분들은 구원받은 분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고린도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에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다. 여러분, 우리는 질그릇입니다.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 보석, 너무나 귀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그러면은요, 정말로 싫어하고 가만히 있지 못하는 게 마귀 사단인 게 이거든요. 우리 안에 보배를 가지면 사단이 그냥 두질 않아요. 예, 여러분, 뱀은요 산 것만 먹어요. 그래서 살아있는 거, 이런 것들만 먹어요. 네, 믿음이 살아 움직이는 그런 사람만 마귀 사단이 건드리죠. 그런 사람은 아주 공격 대상이에요. 그래서 힘들게 하고 여러 가지 고난을 주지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6장에는 구원은요 하나님의 맹세로 이루어졌대요. 그리고 구원은 최후의 확정이래요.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닻이 천국의 하나님 나라에 내려져 있는 구원은 요지부동한 사실입니다. 네, 우리의 어떤 것으로 변동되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자녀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의 닻이, 배에 닻이 있잖아요. 그의 배가 멀리 멀리 떠나가지 못하도록 붙잡아주는 이 닻이 우리의 영혼의 닻이 천국에 우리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이 땅에 오셔갖고 십자가에 자기 백성들을 위해 죽으시고 천국으로 가셨는데, 그 우리의 영혼의 그 닻줄을, 그 닻을 천국에 내렸습니다. 우리는 예, 구원받지 못할, 구원을 안 받으려고 발버둥 쳐도 할 수 없는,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보내신 성령 하나님, 성령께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 하시고 여러분 안에 들어가고 싶어 하십니다. 내가 나의 영으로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소서. 성령 우리에게 임하소서. 다시 한번 마지막 내가 나의 영으로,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하고, 자녀들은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자녀들은 예언하고, 자녀들은 예언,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성령 성령 임하소서. 성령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김철희 목사.